오늘 하나님의 말씀 아가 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생명수가 흐르는 신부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아, 십이 절에 있는 말씀과 이제 계속해서 이어져서 하는 말씀입니다. 자, 신랑이신 우리 주님이 신부인 교회를 향해서 내 누이 내 신부라고 말씀하면서, 자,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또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 동산에 이제 우물이 있고 또 샘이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은 물과 관계가 있죠. 이 동산의 아름다운 화초들, 꽃, 나무들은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잖아요. 자, 그런데 이 물이 동산 안에 있는 이 우물이 이제 십오 절에 어떻게 표현되어 있느냐. 생수의 우물, 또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레바논과 이스라엘은 어떤 관계인가? 이 지리적으로는 같이 이제 접해 있는, 밀접하게 이제 접해 있는 그런 나라인데, 이 레바논에 있는 이 산들 산맥이 이스라엘의 북쪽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나라가 이렇게 경계가 있잖아요. 경계가 있지만 어떤 자연의 혜택은 경계가 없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어, 레바논이라고 하는 이 나라는 큰 산맥을 지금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 산맥 줄기가 이 팔레스틴과 서로 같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사람들이 경계를 나눠서 그렇지 이거는 하나란 말이에요. 이 산에서부터 흐르는 모든 물줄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 아래에 있는 팔레스틴에 영향을 미치게 돼 있죠. 그래서 이 레바논에 있는 산이 얼마나 어, 높으냐 하면 그 정상은 항상 눈으로 덮여 있어요. 눈으로. 그렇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 그 위에서 흐르는 물이 이제 아래 지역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레바논에 있는 낮은 지역으로도 내려갈 것이지만 또 팔레스틴, 이스라엘 그 땅에도 이 물이 흘러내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라고 하는 이 말이 비록 나라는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높은 산으로부터 흐르는 이 물의 의미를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이 물이 흘러야 이 팔레스틴에 있는 식물도 자라고 사람도 어, 그 물을 통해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레바논은 마치 그 샘의 원천, 물의 원천과 같은 그런 의미를 띠고 있는데, 자, 이 신부를 가리켜 말씀합니다. 너는 동산의 샘이고 생수의 우물이고 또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그러니까 이 신부로부터 이 물, 생명의 물이 계속해서 공급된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신랑과 신부 이 두 사람 간에 지금 이 아내에 대한 이 표현은 뭐냐면, 이 신랑은 이 신부로부터 계속해서 신선한 물을 공급받듯이 그런 갈급함을 해결하는 그런 존재라는 의미예요. 자, 어떤 남편이 아내에 대해서 음, 살면서 답답함을 느끼고 뭔가 충족이 안 되고 자꾸 눈을 다른 데로 돌리게 만드는 부인이라면 부인으로서 어떤 그 존재 의미가 없겠죠. 그런데 이 부인이 이 남편의 어떤 필요한 것들을 잘 채워준다든가 또 지혜롭게 해서 이 남편의 어떤 그런 갈증을 해소해준다든가 하는 이런 지혜로움이 이 아내의 존재 의미가 있단 말이죠. 자, 우리 주님께서 이 신부라는 이 교회를 통해서 마치 여름에 냉수를 마시듯이 시원한 갈증을 해소하는 그런 존재라는 의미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현숙하고 지혜롭고 또 남편의 필요를 잘 살필 수 있는 그런 센스가 필요한 거죠. 자, 이건 이제 일반적인 얘기고, 정말 성경이 말하는 이 생수 또 흐르는 시내라는 의미가 뭔지 이제 말씀을 통해서 잠깐 나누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 생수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이제 생수라는 말은 뭐냐면 살아있는 물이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물. 그러니까 살아있는 물이라는 그런 의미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물을 마시지만 이 물이 영양가가 없는 물이 있어요. 또 우리 몸에 해로운 물이 있어요. 그러나 이 물을 먹으면 우리 몸에 미네랄이라든가 영양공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한 생수 같은 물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하는 물이다. 그런 의미예요. 그게 이제 생수라는 뜻인데, 자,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 내 백성이 두어 가지 악을 행하였는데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버렸다, 그런 표현을 써요. 그리고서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리고 스스로 웅덩이를 파서 그 샘을 만들었다. 그런데 그 샘은 터진 웅덩이다, 이런 표현을 써요. 자, 지금 이 샘 우물을 얘기했지만 물이 고여있고 물이 계속 철철철철 응? 흘러나와야 생수든 우물이든 의미가 있지. 물은 흐르는데 마실 수가 없이 다 빠져나가면 그건 우물도 샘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흐를 뿐이지. 자, 이 백성이 이렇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수이신 하나님을 버린 게 뭐냐면 자기들이 이 땅에서 잘 살고 싶고 또 부유하게 싶고 마음대로 살고 싶은 그런 욕망에 의해서 하나님을 버렸지만 결국 터진 웅덩이처럼 결실을 얻을 게 아무것도 없는, 음? 마치 아벨의 그 이름처럼 허무하고 nothing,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생명이 지금 공급되고 이 생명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에 대해서 또 이 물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하셨나? 요한복음 사 장에 너무나 잘 아는 수가성 여인의 이야기가 나오지요. 이 팔레스틴 중동은 낮에는 일하지 않고 다 낮잠을 자요. 너무나 더우니까. 그런데 한 여자는 그 시간에 물을 길러 왔어요. 사람들하고 마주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그 여인을 만나 대화를 합니다. 그 대화 가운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자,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물이 음? 그 속에서 음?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샘물이라는 이 말이 지금 이 아가서에 있는 말과 구약에서는 히브리 말이고 이 신약에는 헬라어라 그래서 그렇지 똑같은 의미를 담고 있는 말씀이에요. 자, 이 말씀의 이제 연장선상에서 요한복음 칠 장에 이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예수님을 믿으면 그 배에서, 믿는 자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다. 이게 강이 이제 샘물, 시내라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 자체 배 안에서, 배라는 것은 여기 배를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속 내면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속으로부터 계속해서 이 생명의 강, 생명의 물줄기가 흐르게 될 것이다. 자, 그런데 그 다음 삼십구 절에 이 생수의 강을 풀어서 해석을 해주시고 계세요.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러니까 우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른다는 거 뭐냐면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이 오셔서 우리 안에 함께 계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살아있는 물, 생수의 역할을 하신다는 거예요. 자, 예레미야서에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가리켜 생수라고 말했는데 그 생수의 근원되는 주님을 버렸다 그랬잖아요. 버린 게 뭐냐면 믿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을 다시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사람은 이제 그 버렸던 생수의 근원이 다시 우리 심령 가운데 이제 오셔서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엇으로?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의 배, 우리의 이 속사람, 우리의 영혼 깊은 내면으로부터 생명의 물, 이 살아있는 물이 계속해서 흘러 나오게 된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육신으로 살고 있지만 이 육신으로 사는 것도 우리 몸에 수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몸에 수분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육은 육신의 그 물 수분이 있지만 여러분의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가 여러분의 영혼 가운데 흐르게 돼서 여러분이 지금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고 있고 또 우리가 영생하게 됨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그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졌단 말이에요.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그걸 개런티, 보증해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이 땅에 여러분 제품을 사면 뭐 오 년, 삼 년, 십 년 개런티 보증을 받지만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의 생명은 영원한 개런티 보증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응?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니까 그 성령님을 통해서, 자, 제가 이제 생명수 강이 흐르는 신부다라고 표현했는데 우리가 성령으로 호흡하며 성령으로 말씀으로 우리가 무장하며 또 성령의 말씀으로 우리가 마치 말씀이 검이라 그랬잖아요. 이런 사단 원수마귀를 쳐내는, 음? 그냥 곱게 드레스를 입고 있는 신부가 아니라 때로는 워커를 신고 있고 때로는 일하는 장갑을 끼고 있고 때로는 손에는 말씀의 검을 갖고 있는 그런 전사 용사와 같은 신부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여러분이 곱상하고 이쁜 그런 갸냘픈 신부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으로 충만한 무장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신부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질병이 와고 또 여러 가지 환경이 어렵고 그런 어떤 우리가 넘지 못할 그런 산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 여러분 말씀으로 쳐내시길 바랍니다. 그냥 여러분이 눈으로 시각적으로 보면은 압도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일지라도 말씀을 믿고 꺼내는 순간 우리의 모든 환경이 축소돼서 쪼그라들고 아무것도 아닌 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우리가 새벽마다 말씀으로 무장할 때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이 갖지 않은 말씀의 무기를 하나씩 장착해서 필요할 때마다 꺼내는 용사 같은 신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 겁날 게 없어요. 어떤 환경이 오고 어떤 불행이 찾아오고 어떤 고난이 오고 올 테면 와라. 나는 신부다. 무장한 신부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성령으로 충만한데 뭐가 두렵고 무서우랴. 그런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매 순간마다 말씀과 성령으로 여러분이 충만하고 믿음으로 지혜로 충만한 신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기도 제목이 돼서 하나님의 말씀에 무장된 저희들이 이 삶의 현실 속에 주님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여러분, 왜 다윗이 위대합니까? 정말 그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법칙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골리앗과 대적할 때 그가 골리앗만 했습니까? 골리앗 같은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능하신 주님을 믿기 때문에 믿음으로 그가 돌, 음? 이 물맷돌을 던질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이 이 환경을 압도할 수 있는 그것은 믿음밖에 없어요. 여러분에게 찾아온 어떤 상처와 질병과 이 고난에 대해서 믿음으로 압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이 여러분을 압도하고 질병이 여러분을 압도하고 어떤 고민과 걱정이 여러분을 압도하고 물질과 재정이 여러분을 압도하면 믿음이 움츠러들 수밖에 없어요. 자꾸 흔들리게 돼요. 응?
또 더 나아가서 생수의 근원을 버리는 이런 어리석은 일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믿음의 눈으로 여러분의 환경을 직시하되 압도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믿음이 그 모든 환경을 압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당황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주님의 그 의로운 오른손이 우리를 붙들리라 하는 믿음으로 이천이십이 년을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고, 나는 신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장착한 신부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이웃, 연약한 사람들을 함께 부추겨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주님, 새해를 맞이하여 특별 새벽 예배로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새해에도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로 저희 역촌동 교회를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월삭 감사헌금 전현기 최기순 장로님, 월삭 감사예물 강춘태 위정자 권사님, 범사에 감사 이점순 권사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 새 날을 시작하게 하신 주님, 예배로 말씀으로 찬양으로 경배로 영광으로 우리의 이 시작을 시작합니다. 날마다 예배가 있게 하시고 찬양과 경배가 있게 하시고 오직 우리의 생명수 되신 주님만을 영화롭게 찬양하고 경배하는 이천이십이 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어려운 환경이 우리에게 놓인다고 할지라도, 또 우리가 넘을 수 없는 태산이 우리 앞에 있을지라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무장한 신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을 살피고 주님을 시원케 해드리는 생수의 근원, 근원 되신 우리 주님의 그 생명수로 말미암아 주님과 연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고 주님께 영광 존귀 돌리는 신부로 교회로 거듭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 동안 나는 신부입니다 고백을 하며 정말 주님의 말씀을 더욱 사모하며 그 말씀에 깊이 풍덩 빠지는, 그래서 은혜 속에 살아가는 저희들의 시간과 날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질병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지만 주님이 이것을 전화위복 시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더 좋은 환경과 여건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미 이긴 싸움입니다. 이미 승리한 싸움입니다. 이미 회복이 되었고 이미 완치가 되었고 이미 치료의 역사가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높여드리는 하나님의 귀한 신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예물 드린 우리 장로님, 권사님, 우리 가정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마음과 기도의 제목처럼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날마다 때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살아는 몸된 가정 가정 자녀들 가운데 주님 우리의 손에 수고하는 일터 가운데 항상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예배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동영상으로 하나님 시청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교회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같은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이천이십이 년에 하나님 내가 죽고 그리스도께서 살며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만 영광 존귀 돌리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